다음 매양매. 매양매자는 위에 있는 것은 사람인자의 모양, 사람인. 자, 이 사람인자에 밑에 어미모자가 있습니다. 어미모, 어머니모. 매번 곁에서 돌봐주시는 어머니 같은 사람, 이렇게 외우십시오. 매양매, 매양매. 다음 이름명. 자, 이름명자는 위에 있는 거는 저녁석, 저녁석자 밑에 입구자가 있습니다. 입구. 저녁이 되어 어머니께서 저녁 먹으라고 이름을 부르는, 입으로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름명. 다음 물건물. 물건물자는 동물, 식물 할 때 사용하고 사물 할 때도 사용됩니다. 앞에 있는 것은 이것은 소우자고, 그 다음 뒤에 있는 것은 금지의 의미의 말물자랍니다. 말물. 뭐뭐 하지 말아라 할 때 말물. 물론 할 때 사용합니다. 물론, 말물. 자, 말물자가 있어가지고 말물자의 음을 따서 물자가 되고, 소자는 사물의 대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건, 물. 다음 모방. 모방자는 방향을 나타냅니다. 방향, 사방 또는 방위 할 때 사용하고, 이것은 손잡이가 있는 쟁기 모양입니다. 쟁기. 손잡이가 있는 쟁기를 잡고 밭의 사방을 쟁기질한다, 이렇게 외우십시오. 방향을 나타내는 모방 또는 바르다는 의미도 됩니다. 자, 다음 아닐불. 아니불자는 아니다는 의미로 사용하는데, 이것은 하늘 위로 새가 날아가서 땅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이렇게 외우십시오. 이게 하늘이라 보고 새가 하늘 위로 날아가는 모습, 하늘 위로 날아간 새가 땅으로 내려오지 않는다. 아닐불. 뒤에 디귿이나 치읓의 음이 있을 때는 부자의 음으로도 읽습니다. 아닐불, 아닐부. 다음 자 일사. 자, 일사자의 가로획, 이 긴 가로획을 우리 곡괭이의 곡괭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요 곡괭이를 손으로 잡고 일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십시오. 자, 일사. 자, 밑에 있는 것은 손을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요 모양은 손 모양. 일사. 자, 이 곡괭이의 모습을 한 글자에 손이 이렇게 붙어져서 손으로 곡괭이를 잡고 일하는 모습. 그래서 일사자입니다. 자, 다음 자 위상. 땅의 위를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위상, 땅의 위의 모습, 이것을 나타내는 글자, 땅의 위, 위상. 자, 요것이 땅이라면 요 윗부분을 표시한 것이 위상자입니다. 요런 모양에서 요런 식으로 나타냈습니다. 위상. 다음 성성. 성성자는 이름 앞에 붙는 성을 나타냅니다. 또는 남성, 여성 할 때도 사용합니다. 성성. 앞에 있는 것은 계집여자고 뒤에 있는 것은 날생자입니다. 날생. 태어나다 할 때 사용하는 날생. 여자가 아기를 낳아서 그 아이에게 성을 붙인다, 이렇게 외우십시오. 성성. 다음 인간세. 인간세 혹은 세상세라고 합니다. 세상세. 세대라는 의미도 되고 인간, 세대 이럴 때 사용합니다. 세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 이 글씨는 원래 30을 나타내는 한자인데 열십자가 3개가 이렇게 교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에 두 이자가 있고 인간이 나이가 30이 되면 2세를 본다고 해도 되겠습니다. 인간이란 뜻의 인간세 혹은 세상세. 다음 손수. 손수자는 손의 모양을 본따 만든 글자입니다. 손수. 손의 모양을 본따 만든 글자 손수. 근데 이 손수자가 가수나 선수처럼 어떤 한 분야에 정통한 사람이란 의미도 됩니다. 자, 손가락 5개와 손목을 나타내는 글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5개. 손목, 손수. 다음 저자시. 저자란 말은 시장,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파는 시장의 순우리말입니다. 저자, 저작거리라 하기도 하고, 저자시 또는 시장시라고 해도 되고, 행정구역, 우리 대구시, 뭐 서울시 할 때 시 행정구역상의 어떤 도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저자시, 위에 있는 것은 머리 부분을 나타내는 한자고 밑에 것은 수건건자입니다. 수건건자는 이렇게 빨랫줄에 수건이 걸려있는 모습이라고 보면 되고, 천이나 헝겊을 나타냅니다. 모자와 머리에서는 모자와 수건을 사러 시장에 갔다고 외우면 됩니다. 자, 저자시. 다음 때시. 때시자는 시간을 나타내죠. 시간. 앞에 있는 것은 해일자. 해일자는 해의 의미가 있습니다. 해의 의미 또는 날의 의미. 자, 해를 보고 시간을 알죠. 어디에서? 절에서. 뒤에 있는 건 절입니다. 절. 절사. 절사자를 나타내고 흑토자 밑에 마디촌자가 있습니다. 흑토자는 땅이고 밑에 있는 마디촌자는 마디라는 의미도 되고 어떤 법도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불법을 전하는 땅. 그래서 절사자입니다. 절에서 해를 보고 시간을 안다. 이렇게 외우십시오. 시간이란 뜻의 때시. 다음 밥식 혹은 먹을식. 자, 위에 있는 것은 사람인자 모양입니다. 이 사람인자 모양에 밑에 있는 것은 좋을 양 또는 어질양, 좋다는 뜻의 어질양자입니다. 우리 마음이 좋은 것을 양심이라 하죠. 양심, 양심할 때 어질양자를 씁니다. 자, 사람 속으로 들어가죠. 이 양자가 사람 속으로 들어가는 좋은 음식이라고 외우십시오. 음식, 음식할 때 먹을 식, 밥식, 밥이라는 의미도 있고 먹는다는 뜻이 있습니다. 밥식. 다음 편안한. 자, 요 편안한 자는 위에 있는 것은 집을 나타내는 집면자입니다. 집면. 간머리라고도 하죠. 집면. 집 안에 밑에 있는 것은 계집녀, 여자. 집 안에 여자가 편안히 쉬고 있다. 이렇게 외우십시오. 편안한. 라면 이름 할 때 요거 나오죠. 도시 안성의 글자 안자, 편안한. 자, 그 다음에 낮오. 오전 오후 할 때 이 오자를 씁니다. 낮오.
요거는 그냥 외우십시오. 낮, 오, 오전, 오후 할 때 낮, 오. 낮 12시를 정오라 하죠. 정오 이전을 오전이라고 정오 이후를 오후라 합니다. 낮, 오. 다음 오른우. 자, 오른우자. 오른우자는 요거 삐침을 먼저 쓰고 가로 획을 씁니다. 필순에 유의하십시오. 오른우. 오른쪽을 나타냅니다. 오른우. 오른우자는 사람의 손 모양을 본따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사람의 오른손. 자, 요렇게 있는 것이 오른손을 나타내는 한자고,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이 왼손을 나타내는 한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오른우자는 요거를 먼저 쓰고 요래 쓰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바뀌었고, 왼자자는 요거를 먼저 쓰고 요걸 쓰기 때문에 가로 획을 먼저 쓰고 요랬습니다. 그래서 입구자를 넣어서 오른우, 장인공자를 넣어서 왼자자가 됩니다. 필순에 유의하십시오. 항상 여기 1번이고 여기 2번입니다. 오른우. 다음 아들자. 아들자. 아들의 의미입니다. 아들, 아들 또는 자식의 의미도 있고, 남자, 여자 할 때 이 아들자자를 씁니다. 아들자. 자, 아들이 머리와 작은 몸을 나타냅니다. 아들자.